예.
교회 미국에 살면 교회도 다니는데
저분이 여기 대표이사예요.
아니. 지금 저기 우리 아버님
아,
아,
예, 예.
없어요.
어?
없으세요?
청계
예?
네.
우리 대표, 여기 회사 대표, 그러니까요.
대표이사라 이 회사 이 청계 출판에
뭐 종교는 이게 뭐가 다르나요?
우리 저기가요?
이명박이 이
연도 표시가 틀려요.
대통령님.
대통령의 청계라는 출판사를 가지고 있는 대표이사라고 그분이.
아, 상관없어요. 저렇게 쓰셔도 아주 멋있고요. 너무 좋은데요?
지금 단기를
아,
예.
썼어요.
아, 오케이.
어느, 아, 그분이 그러세요?
What's the difference?
예. 그게
아,
아,
높으신 분이에요.
Religion or
the Buddhism and Christian write down years different way.
근데 이제 그래서 아마 박영신 회장이 연락을 했을 거예요.
아, 예.
Oh.
그러시구나. 예.
아, 네.
올해인가 여기 보면은 예, 후진타오 한테 간 작품 그 서명한 게 있어요.
네.
와. 그다음에 이어는 어떻게 쓰죠?
아, 예, 영어로 됐네요. 예, 그,
아니, 여기에
여보.
네.
그 후진타오한테 보낸 작품이
드림 날짜.
와,
이건 뭐 설명이 나오네.
네, 네.
이런 거.
이런 거 잘 안 써봐서.
Oh, okay. There's a section
예, 그러지.
아니, 이명박 씨 하나만.
by art critics, and there
예.
아, 다음에 기회가 되면
기회가 되면
예, 예.
제가 소장했던 게 많았었는데요.
그렇습니까?
My mom
친필로 한 게 근데 다
집필을 해가지고 다음에 한번 이거
has
없어졌어요.
갖다 드리고 이렇게 해서 예,
아, 그러시구나.
네.
드렸고,
something on the president.
아유, 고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제가
예.
Where'd she get the book from?
이제 드리는 거.
She bought it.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I don't know.
감사합니다.
예.
근데,
I don't know.
아우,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시고 이렇게
아예 저도 오늘 뵙고 보니까
네.
선물을 해주시고.
기분이 좋은 게,
아, 예.
I know nothing about my mom's work, so.
여기 또, 우리 그 한나라당 쪽에서 많이
Do you know she does?
Not really.
놀러 와요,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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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술 먹으러도 자주 오고.
No, she just has
예,
예.
official title.
네.
She doesn't like United or
예. 예, 우리 박영신 회장이
예, 예, 예.
something. I guess so.
우리 경기도당의 이제
Yeah. So that's why people know her.
아, 네네.
부위원장님으로 계시고, 이번에 제가
I don't know.
No, she can just go somewhere
평통이라고 평화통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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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ay on
대통령 자문기관에 같이 제가 이제 들어오시라 해서 같이 계시고
아, 그렇습니까?
She said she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 후원회
예.
I don't
30명 정도 같이 있습니다.
Sounds like Joanne's mom.
아, 그러셨습니까?
Reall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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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Nobody knew what she did. Yeah.
우리 박 회장님도 제가 여기 온 지 34년 되는데요.
Or like she works for the mall or something. The Chinese mall.
예, 예,
여기 오자마자 만난 지 지금 우리 박 회장 만난 지, 박영식 씨 만난 지가 34년 됐습니다.
She just gets money, but nobody. Joanne didn't even know what she did.
내년에 이제 좋은 일이 좀 계셔야 될 건데.
글쎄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셔야 될 텐데, 그 이계진
예, 예,
I know what my mom does.
씨도 30년
I don't know
예, 예,
지기고요, 지금.
what her title
그렇습니까.
아, 그래서
예.
is.
며칠 전에 모여서 같이 토끼 고기를 먹고 그랬습니다.
I know what she does to make money.
아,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Title is
아, how beautiful.
그래서 종교가 뭐 뚜렷하지 않더라도
Yeah.
예, 예, 아니,
아우, 대건
단기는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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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단기를 썼습니다.
예, 예.
Yeah.
Hey, guys, can you write in Chinese?
기회가 되면은 저희가
<laughs>
No.
24일 날 뵐지 모르겠어요. 일단, 예, 그러면 들어오셔야 되니까 혹시 24일 날 뵈게 되면은 저기 친필을 하나 제가 받아다.
아, 24일. 24일 날 제가
I can only write maybe one thing.
아니, 이제, 아니, 우리 모임이 있는데 각각
네네.
자,
대통령이 들어오셔서 만약에 같이 그날 만나시게 되면은 제가 저 친필 하나 또 받아다
제가 받을 기회가 되면은
네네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옛날에는 저희 청계 출판에요.
그래.
이거 진짜 몇백 권씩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많이 했는데 그걸 좀 놔뒀어야 되는데요. 그때 뭐 대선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막 다 나눠주느냐고 제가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She doesn't want
못했는데 이번 24일 날 만나면
예, 예.
24일.
그래서 며칠 전에 권철현 그 저기 대사님한테도 직접 안부 전화 받았습니다. 여기 중국 가기 전날.
예. 아, 그래.
그날 저녁에 뭐 저기 예, 우리 대통령님 만나신다 그러더라고요.
네.
예.
네. 아, 하늘과 별이죠. <laughs> 경로대선대하고 하늘과 별이더라고요.
<laughs> 예. 하여튼 우리 저 박영신 회장이 내년에 좀 좋은 일이 있어야 되는데.
예, 예,
그래서 노력하고 계세요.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예, 예.
하고.
하여튼 저 힘 좀 많이 보태주십시오.
그럼요. 같이 여행도 가고 그랬는데요.
If he permed
부의장,
아,
it, it'd be kind of
부위원장끼리.
예.
Einstein. Yeah, it would.
예. 저희 쪽은 이제 정치하고 조금 먼 쪽입니다.
네, 저희는
예.
아, 이제
정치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You can only perm it.
예, 저희는 가신 쪽이라 정치를 하는 분들이 거기 involve로 되어 있지 않고, 이제 우리 박 회장님 쪽에 정치하신 분들 좀
예.
We'll take a picture with you.
도와줘야 되고, 그쪽에서.
I want to take
저희들도 또 정치를 전혀 몰라서 도움을
예.
Right?
직접 못 해드리고.
You can ask.
Oh.
Okay? And if you want to purchase one of them, you can ask also. All right? Don't hesitate to ask anything. He's very happy to answer you.
Okay. Okay. Thank you.
그러면은 내년에 사진 한번 같이 좀 이렇게 찍으면 좋겠어요.
Yes. Let's take a picture.
오케이.
아니야, 찍고 싶다 그랬어요.
그래.
Oh.
사진
뭐 찍죠 뭐.
사진.
Okay, let me push the button for you guys.
Daniel? Oh, Daniel?
Did you dry that?
Oh, I guess just put it together.
See, they have a wooden box like this so you can carry.
Yeah. That is big.
That is big.
That's big.
접어도 돼.
Yeah, you can check that in.
진이 접어도 돼.
이걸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Yeah.
외국까지 이렇게요?
아, 이게요. 아까 이제 딴 박스를 담아갔는데.
We're closing our.
이건 딴 데다 싸갖고요.
명필이셔요, 아주.
예, 명필이시네.
That's
예.
정말 글도 잘 쓰시고.
예. 예.
This is really pretty too.
Oh, it's good.
Yeah. Okay. You can take, she said you can take pictures of anything you want. You don't have a camera or?
지금 사진 촬영하려고 하시는 건가?
사진 저 오케이. 찍어줄게. 뭐.
Let me put. We have a cool red one over there.
Ready? 네?
Oh yeah, that's pretty. That's the only one that looks like this.
Only one.
Yeah.
저기 전사님이 저기 같이 이렇게 옆에서.
엄마, 엄마.
오케이. 아우, 근데 이러고 와서 어떡해요?
예, 같이 저 계세요.
Daniel, come here.
I'm here.
Oh my God, I'm going to take my socks off. Oh my God, so awful.
Why? Why?
Good. No good. One, two.